그 외에 우리가 몰트 위스키라고 부르는 녀석 있죠. 결국 몰트, 그러니까 보리만 100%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위스키인데 술 중에는 비슷한 녀석이 하나 더 있죠. 맞아요. 바로 맥주예요. 아시다시피 위스키와 맥주 재료는 거의 비슷합니다. 맥아, 물, 효모. 차이는 간단하죠. 증류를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인데, 맥주는 발효 후에 병입하는 양조주지만 위스키는 발효액, 즉 워시를 여러 번 증류를 해가지고 알코올 도수를 높이고 오크통에서 숙성을 해서 만드는 증류주입니다. 그럼 맥주를 증류하면 위스키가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따지면 그게 맞는 소리긴 한데요. 근데 그냥 맥주를 끓여가지고 만들기가 어려운 이유가 좀 있어요. 이게 바로 홉 때문인데요. 맥주의 풍미와 쌉쌀한 맛, 그리고 유통과 저장성을 위해서 들어가는 홉이 증류를 위해서 끓이게 되면 이게 그 과정에서 끈적거리고 잘 늘러붙는 타는 그런 성질이 있게 되고요. 그 때문에 증류기 청소가 어려워집니다. 일단 여기서 생산성이 확 떨어지죠. 그리고 일단 농축을 하거나 태우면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게 맥주를 탈 때까지 끓여보신 분들이 잘 없을 건데, 바베큐 하는데 고기 잡내에 잡겠다고 맥주를 좀 부어본다던가 쏴본다던가. Beer can chicken이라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한 5년, 10년 정도 전에 유행했던 건데, 그거를 좀 실수해가지고 태웠다 하면은 나는 그런 특유의 쓴 홉 냄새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강한 홉 냄새를 적절하게 가져가면서 맥아의 풍미도 적절하게 살리면서 알코올 도수까지 올려야 되는데, 이게 또 실패하면 원액 자체가 다 망가지니까요. 그러니까 단순히 맥주를 증류를 하면 위스키 원액이 된다, 이거는 이론적으로 맞지만 실제로 구현하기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걸 해내서 상품화까지 한 증류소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캘리포니아의 샤베이 Distillery, 오늘의 주인공 샤베이 마하입니다. 샤베이는 21세기 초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와인 양조와 소규모 증류로 시작한 업체인데요. 그런데 그 업체의 역사는 13대에 걸친 주류 사업의 전통을 이어온 한 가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카라코셰비치 가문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1751년부터 주류 무역을 시작을 해서 옛날 유고슬라비아 지역에서 증류소, 레스토랑, 그리고 호텔까지 경영을 하면서 매우 성공적인 사업을 이어갔었는데요. 이게 근데 동구권 유럽이다 보니까 1950년, 60년대에 나라에서 가문의 땅과 가업을 다 국유화를 해버린 거예요. 와, 이렇게 되면 미치죠. 그래서 가문의 12대 후손이었던 밀로라드 마일즈 카라코셰비치가 그나마 있는 재산을 다 정리를 하고, 아, 이제 술을 제대로 배워야겠다 해가지고 독일에 가가지고 양조학을 공부한 다음에 캐나다로 이민을 갔다가 1962년 미국 미시간으로 이민을 해서 와이너리를 시작을 했고요. 이제 이후에 미시간에서 가족을 꾸리고는 1972년에 캘리포니아 나파밸리로 이사를 갑니다. 거기에 있는 와이너리에서 일을 하다가 돈을 벌어서 드디어 1983년 캘리포니아 유키아의 도멘 카라카시, 카라카시라는 게 카라코세비치의 옛날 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도멘 카라카시를 설립을 하면서 드디어 자기의 와이너리를 갖는 꿈을 이루게 되는데요. 이때 와인을 만들었으니까 증류도 해보자 해가지고 프랑스 꼬냑을 만들 때 쓰는 프롤로사에서 만든 알람빅 샤랑테 증류기를 같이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게 완성이 돼서 1986년에 이 증류기를 설치를 하고 1987년에 드디어 샤베이 Distillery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을 했고요. 이 증류기로 샤베이가 처음 증류한 건 당연히 와인으로 만든 브랜디였는데 나중에는 호두 리큐어라든가 과일 증류액이나 아니면은 향수까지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의 샤베이 master distiller는 마일즈의 아들인 마르코 카라코셰비치인데요. 마르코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증류소에서 청소랑 잡무를 하면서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알코올 수저답게 어린 시절부터 술을 만드는 걸 봐오면서 컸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부터는 자연스럽게 증류소에서 일을 하게 됐고요. 성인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술을 만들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1990년대 미국에서 버번 불황기에 보드카가 잘 팔리게 됐었는데요. 이때 내놓은 레몬향이 첨가된 보드카예요. 이게 대박이 나가지고 다양한 맛의 flavored 보드카를 만들어서 팔기도 했을 만큼 이 장사 수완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드카가 잘 팔리니까 이제 보드카 말고 위스키를 만들어야 이게 돈이 된다 해가지고 수십 년 동안 또 연구와 실험을 해가지고 hop flavored whiskey라는 새로운 장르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맥주를 증류하는 게 아니라 풍미를 보존을 하면서 그 후에 오크통에 숙성하는 것까지 고려한 진짜 연구이자 실험을 통해서 나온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샤베이 마하 19는 체코 필스너를 이용해가지고 만든 위스키고요. 카라코셰비치 가문이랑 친하게 지냈던 Scotch Club of California에 독점 공급했던 위스키입니다. 도수는 75.2%, 앞에 보면 hop flavored whiskey라고 써있네요. 뭐 일단 한잔 따라 볼게요. 네, 따라 봤고요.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오, 75.2% 초고도수잖아요. 그러면 사실 걱정을 한 게 알코올 치는 게 좀 걱정이 되는데요. 그런 거스럽지 않게 이 도수에서 오는 알코올감, booze라고 하죠. 이거는 좀 적은 편이에요. 한 60도 정도쯤인 녀석들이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대신에 코를 박고 맡으면은 뭔가 톡 쏘는 느낌인데 무슨 와사비가 쏘는 것 같고요. 이게 아마 홉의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시원하면서 쏘는 게 민트 같고 약간 풀과 건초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되게 향기로운 꽃냄새가 나니까 약간 드라이 플라워 같은 느낌으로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향이 카라멜이 진하고 달큰하게 끈적이는 향이 좀 있고요.
잭 다니엘스 같은 데서 나는 바나나 같은 느낌도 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약간 참기름 같은 고소한 느낌하고 진저에일에 들어가는 생강 정도 수준의 약간 매운 스파이스 느낌도 있어요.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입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도수 때문에 침이 막 엄청 나오고요. 이게 확 스파이스, 그러니까 알코올이 입 앞으로 확 브레스 뿜는 그런 불 뿜는 느낌이 아니라 속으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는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처음에 쌉쌀함이 오는데요. 이게 약간 자몽이라던가 뭐 그런 시트러스류의 하얀색 부분, 귤락이라고 하죠. 그 부분에서 오는 떨떠름하면서 쌉싸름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약간 카라멜이나 그런 쪽 느낌으로 달고 우디하고 오키한, 그런데 약간 떨떠름한 그 탄닌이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바나나의 그 껍질을 조금 물은 것 같은 그런 떫은 느낌이에요. 아, 이게 진짜 hop flavored구나 라고 느끼는 게, 이게 맥주 양조장 같은 데 가면 가끔 hop pellet의 그런 냄새를 맡아볼 수가 있는데 그 냄새가 확 나고요. 이게 분명히 마시면 palate에서 쓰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이게 확 홉이 폭풍처럼 왔다가 이제 조금 지나니까 우디함, 건초, 민트, 그 후로 카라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피니시는 약간 길고 몰트의 고소한 냄새가 이쯤에서 올라옵니다. 기본적으로 홉과 우디함으로 너무 달거나 끈적이지 않게 이어지다가 몇 번 침을 삼키고 나면 어느 순간 이후로는 뚝 떨어지면서 여운감이 있는데 이쯤에 리치 향이 살짝 와주는 게 특이합니다. 그리고 입안에 맥주를 마신 다음에 그 잔 냄새를 맡을 때 같은 느낌이 살짝 입에 남아요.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숨을 내쉴 때 계속 홉의 냄새가 뿜어져 나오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역시 전반적으로 정말 좋은 위스키예요. 강한 도수에 제가 겁을 먹었다가도 이게 마셔보면 한 60도 정도 그런 애들이랑 mouthfeel이 되게 비슷한 느낌이고요. 끈적이진 않으면서 드라이한데 깔끔한 맛이면서도 이게 두께가 있고 타격감이 충분히 있는 그런 위스키예요. 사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Scotch Club of California에 독점 공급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는 쉽게 구하기가 어려운데요. 아마 초기 가격은 200불 정도였는데 미국에서도 지금 400불 정도는 하는 것 같고, 한국에서는 구하려고 하면 70만원 이상 100만원 정도, 가격도 높고 수입도 오피셜로 들어오던가 싶은 느낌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사실 한번 보기도 쉽지 않은 녀석이고요. 그래도 평범한 싱글 몰트에 좀 지루함을 느끼시거나 뭔가 특이한 타격감이 강력한 그런 위스키를 찾으시는 분은 혹시라도 뭐 바나 지인 집이나 <laughs> 이런 데서라도 보이시면 꼭 조금이라도 드셔보시면 큰 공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요즘 사실 보리에 여러 가지 처리를 해가지고 만드는 위스키들이 늘어나는 추세잖아요.
보리를 로스팅을 해가지고 커피 맛을 끌어낸 글렌 모렌지 시그넷이라든지, 보리를 훈연 처리해서 스모크하고 흑설탕 맛을 끌어올린 스트라이커라든지, 사실 뭐 따지면 피트 위스키도 보리에 피트 처리를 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이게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향과 맛을 끌어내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참 많은 방식이 있다는 걸 저도 좀 다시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